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추석 연휴를 맞아서 또 나왔습니다. 어, 오늘은 혼자 온 건 아니고요. 어, 회사 형님이랑 어, <coughs> 울산은 아니고 여기 동해 포항 쪽에 왔고요. 어, 처음 와보는 곳이라서 어, 길은 잘 모르겠는데 잘 찾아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올 겨울에는 어, 눈을 좀 보려고 원래 했는데 너무 따뜻한 것 같습니다. 올 겨울처럼 이렇게 따뜻한 겨울은 저도 처음 느껴보네요. 아, 시작부터 꽤 가파른, 가파르네요. 근데 산이 그래 높은 곳은 아니라서 어, 뭐 그렇게 힘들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산을 많이 다녀본 건 아닌데, 아, 여기 길이 참 안 좋네요. 이게 작은 돌들이랑 이런 게 너무 많아서 좀 미끄럽고, 어이구, 길이 이런 길이 많아서 등산하기에는 좋은 곳, 좋은 길은 아닌 것 같습니다.
아, 여기 올라오다가 뭐 전망이 좋은 바위가 있어가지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어, 올라가기가, 오, 오, 씨, 오, 아, 우와, 우와.
아, 좋다.
아, 조금만 올라왔는데도 전망이 확 트여서 어, 뒤에 바다가 잘 보입니다. 옆, 옆에 와보세요, 여기. 여름. 아직 정상은 아닌데, 어, 벌거숭이, 벌거숭이 산이네요. 벌거숭이 산. 어, 바다를 끼고 살아서 뭐 바다에 감흥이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또 보니까 또, 또 약간 이게 삼백육십 도 쫙 보이니까 아, 멋지네요.
좋네요.
근데 여기 무슨 뭐 폭탄 맞은, <laughs> 폭탄 맞았나 여기. 풀이 하나도 없고 벌거숭이 산이네. 벌거숭이 산이야. 일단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계속 가보겠습니다. 일단 도착은 했고요. 여기가 뷰는 엄청 좋은데 어, 여기 풀 하나 없는 민둥산이네요, 완전. 네. 그 해가 저기서 뜬다고 하니까 그쪽에 텐트 구축을 하고 오겠습니다.
아, 근데 전망은 진짜 좋습니다. 바다가 완전 자, 얼핏 보면 사막 같네요. 사막. <laughs> 얼핏 보면 사막에 온 것 같아. 사막. 텐트 치고 오겠습니다. 네, 텐트는 다 쳤고요. 여기가 한 가지 흠인 게 다 흙이라서 흙먼지를 오늘 좀 많이 먹을 것 같습니다. 두 동 좀 쳤고요. 어, 약간 삐딱한데 뭐 에어매트에서 잘 거니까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, 오늘 날씨가 별로 춥지는 않아서 잘 있다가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어? 이제 식사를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, 밖에서 먹을라 했는데 아무래도 아, 흙먼지 때문에 안 될 것 같고, 텐트 전실 앞에서 이렇게 느낌 있게 느낌 있게 먹겠습니다.
느낌적인 안전하다.
아, 오늘은 요 불고기 좀 먹고, 뭐, 뭐 있노 또 라면 좀 먹고, 뭐 별거 없네.
스팸, 스팸.
스팸, 스팸 좀 먹고, 예, 뭐 이 정도입니다.
소주 어쩌지? 내, 내 참이슬 소주 안 들고 왔더나?
소주 일단 제 걸로.
일단 먹, 먹고 있자.
소주 좋은데 별로 안 시원하노. 아이고.
어? 일 밖에 나가면 시원해진다. 나는.
어, 오랜만에 또 왔는데, 아이고, 나오니까 좋긴 좋습니다.
맥주 한잔 하겠습니다.
짠.
이 맥주 뭐지?
에델바이스.
에델바이스, 에델바이스.
맛있대. 괜찮더라.
음, 약간 안 바사삭 그 맛 나네.
응, 응.
아,
생각으로 괜찮았어. 가격도 싸다, 이거.
이 형님은 아시죠? 대마도. 대마도 형님입니다. 대마도 형님. 음.
차라리, 차라리 라이브면 무슨 얘기를 하겠는데.
<laughs>
<laughs> 막 글 올라오는 거 보고 얘기를 하겠는데.
이야.
맛있겠죠? 초 좀 잡았나?
음, 잡아줘.
맛있.
예. 볶음밥.
그거지.
아.
영상, 영상이야?
<laughs> 네.
어.
여러분, 모래 많은 데는 가지 마세요. 아, 흙먼지가 너무 많이 날립니다. <laughs> 와, 이 카메라 봐. 못 보신 가시.
와.
아, 참, 뷰는 좋은데 여기 다 흙이라 가지고 바람이 부니까 흙먼지가 너무 많이 날립니다. 아, 대충 먹고 빨리 다 자고 자야겠습니다.
죽을 것 같아요, 여러분. <laughs> 절대 스커트가 아주 긴 걸 텐트를 사시든가. 여름용 텐트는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, 이런 데서.
아, 일단 뭐 잘, 오늘 밤 잘 한번 넘겨보겠습니다. 여러분,
여기, 여기. 와.
아, 흙소주.
미세먼지 소주.
여기 보면 테이블에도 다 흙입니다. 흙, 이, 이, 이거는 모르겠, 이 안에 또, 어, 하여튼 모르겠는데, 이거, 아, 이 막, 이 막, 막,
흙 보이나? 이 안에 보이나, 이 안에? 와, 대박, 대박. 와.
하, 아, 집에 있을걸, 그냥.
낭만 아이가?
아, 바람도 많이 불고, 어, 취침하겠습니다.
어?
취침하겠습니다.
조심하세요.
바람도 많이 불고, 어떻게 뭐 더 할 것도 없고, 자는 게 답입니다.
진짜 극한 직업이네요.
일단 내일 일어나서 생각할래요. 안녕.
네, 밤새 잘 잤습니다. 흙먼지와 함께 잘 잤고요. 어, 일출을 기대했는데 구름 때문인지 일출은 못 볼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앞에 바다가 다 보이는데 구름 때문인지 <clears throat> 일출은 보기 어려울 것 같고, 일단 안에 정리하고 다시 오겠습니다. 철수하겠습니다. 철수! 사막에서 탈출!